또 잠깐 끊어서 그 어려운 문제 하나 더 영상 찍고 두 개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교과서 질문을 하나만 교과서 그냥 풀 거거든요. 질문보다는 교과서 그냥 풀어야지 한 번은. 너네 어차피 풀어오라고 시키면은 잘 안 풀어오잖아.
예.
성현이 교과서 풀어왔어 오늘? 저 봐봐. 현이. 야, 그리고 성현이 보고 문제 풀라 그러고 자리 비우잖아? 졸라 떠들어. 안 풀어. 성현아, 너 지금 초등학생이 아니잖아. 시험이 일주일도 안 남았어.
예.
하자. 이렇게 더럽냐 칠판 진짜. 얘들아, 2학년 내신 좀 잘 받아놓고 제발 그 수시 쓸 때 내 얘기 좀 잘 들어줄래?
네, 걱정 마십시오.
정말 그 말대로 내 말대로 안 쓰는 애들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내 말이 무조건 맞다는 아닌데 좀 어이없게 쓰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걔네들도 근데 지 생각보다는 다 이게 부모님 얘기랑 학교쌤 얘기 듣고 쓰는 거니까 그러긴 한데 아, 근데 국립고등학교는 쌤들이 애들 사립고는 애들 합격 대학 숫자만큼 뭔가 수당 받는 것도 있거든, 인센티브.
어,
그래서 존나 낮춰 쓰게 만든단 말이야. 일단 붙으면 자기 수당 있으니까. 이 새끼들 진짜 멍 때린다 진짜.
네.
근데 하여튼 낮춰 쓰라는 쌤들이 많아요, 얘들아.
예.
근데 그 쌤들 말 듣지 말고. 응? 있잖아, 너네는 애들이 잘 못하기도 할 뿐더러, 너네 학년 애들이 위에보다 못할 뿐더러 너네가 애들이 좀 적어, 위에 비해 훨씬.
네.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써도 돼. 위에 애들 수시 재수한다고 뭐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 하거든. 수시 재수 은근히 잘 못해 애들. 왜 못하는 줄 알아? 최저 맞춰야 되는데 생각보다 최저를 하려면 다시 수능 공부해야 되잖아. 좀 하다 포기해 애들이. 아, 못해먹겠다 이러면서. 그런 애들 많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자, 아휴, 일단 문제부터 풀자. 대건고 프린트입니다. 자, 2번 문제인데요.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대건고 모의고사 프린트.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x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x제곱 분의 3x 플러스 2고요. X 무한대로 가니까 이 친구의 최고차항이 이거잖아요.
네.
예, 2분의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은 뭐 어려운 게 없고. 자, 5번도 그래프 그리는 게 귀찮죠? 네. 야, 근데 너는 그럴 거면 밤을 왜 새우냐, 유준아.
저 물리를 지금 탐구 큰일 나가지고 저 진짜 진짜 큰일 났어요.
아니, 그래, 큰일 난 건 알겠는데.
지금 바로 3학년
그래놓고 오늘 와가지고 멍 때리고 있으면 밤을 왜 새우냐?
죄송합니다. 그래서 쌤 말씀하신 것처럼 딱 바로 커피 사와서 공부 들어갔죠.
그래? 바로 커피 사와서 또 떠들고 있던데.
잠깐에 다 봐, 다 봐.
그러니까.
원래 약간 성적에 대한 얘기가 있지 않나.
또 뭐래더라? 뭐래더라? 또 뭐 재윤이가 지금 공부 하나도 안 해가지고 큰일 났다는 얘기도 있던데.
지윤이요?
어, 어.
저요?
제가 더 큰일 났죠.
다른 과목 공부 안 해가지고 큰일 났다는 얘기가 있던데.
저는
아닌가요? 네.
제가 알아서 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아니면 됐죠?
한국사 수행도 만점이죠.
오호호.
근데 그거는 운이 좋았죠.
그냥 한국사 수행 만족이고. 네. 나도 국사 전교 1등이었는데 1학년 때.
많이 안 나요.
난 5등급이었어.
안 어려웠다고?
5등급이에요, 제가.
아, 재윤이?
전 1학기 때 5등급이어서 이번에 잘 받으려고 공부를 했어요.
아, 국사 전교 1등 아니다. 사회 전교 1등이었다. 사회. 사회 전교 1등이고.
사회적 1등이 더
국사도 좀 10등 안에 들었는데 고등학교 들었고. 수학이 의외로 한 10등 안쪽? 5등은 넘었을 거야, 수학이. 잘하는 애들 많아서. 그때 당시 나 학원 안 다니고 있었는데. 수학 내신 존나 어려웠거든, 그래가지고. 어려웠어가지고. 시간 안에 풀라고 내는 문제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근데 이제 못했고, 과학도 10등 안쪽? 당시에는 24등까지가 1등급이니까 너네 기준으로 보면 600명이라서. 어쨌든 1등급은 당당했지. 그랬었는데 국어가 잘 기억이 안 난다. 국어가 10몇 등 했을 것 같은데 20몇 등, 10몇 등, 1등급은 맞는데 기억이 안 난다. 국어 좀 못했지. 그냥 국어 쌤이 좀 별로여서 날 싫어했어. 아, 진짜 싫어했어. 그 쌤은 대놓고 싫어하는 티를 졸라 냈어. 그 쌤 이름 아직도 기억나. 싫어했던 쌤도 이름은 아직도 기억이 나네. 아.
딱 맞네요.
근데 잘해줬던 쌤들 또 이름 기억이 나야 되는데 싫어했던 쌤 이름이 기억이 나네. 네, 국어쌤.
1학년 때
아니, 싫어했어. 왜 싫어했는지 모르겠어. 싸가지가 없었나 보지? 근데 되게 싫어하는 쌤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딱 그거야. 쟤는 뭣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잘난 척하냐. 근데 사실 지금 내가 생각해보니까 난 확실히 걔네보다 뭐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이 누군가를 평가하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렇더라고. 여튼 그런 기억이 있네. 이거 쉬우니까 1의 좌극한 1이죠? 3의 우극한이요? 그리는 것만 시간 오래 걸리네. 마이너스 2죠? 다 마이너스 1입니다. 17번이 중요한 문제죠. 네. X는 t다. 자, 곡선 x제곱이랑 루트 x인데요. 자, <clears throat> x제곱이 있고요. 아직도 선생님 하고 계시겠지? <clears throat> 아닌가? 이제 벌써 20년이 흘렀으니까 안 하고 있을래나? 왜 그렇게 싫어하셨을까? 참. 이유를 알 수가 없네. 재수가 없어서 싫어했나? 근데 너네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너네한테 미안하다 해야 될까? 그때 당시 나는 늘 말하지만 싸가지 없었던 이유가 딱 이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아니 왜 이걸 못해? 이런 생각이 막 드는 일들을 그냥 가감없이 얘기해버렸거든. 지금은 이제 왜 못하며 못할 수도 있으며 다 아는데 그때는 그랬지. 그런데 그런 게 되게 안 이뻐하는 거야. 그럴만도 하지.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APQ요? APQ 여기가 A예요. <clears throat> 넓이인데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A의 좌표가 1,1인 거는 사람이라면 알 수 있고요. 그쵸?
네.
현우야 1,1이야. 너네 학교 프린트야.
네.
알았지? 얘랑 얘랑 같은 교점 1,1이야. 알았지? 자, 좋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은 교점 어디야? 이런 걸로 바꿨어. 학교쌤이 교점 어디야?
네. T, 2 돼.
교점 이거 안 되네. 아씨, 이거 잠깐만 좀 바꿔보자. 이렇게 바꿔볼까? 이러면 교점 어디야? T, 2도 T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교점, 교점. 얘랑 쟤랑 교점.
2가 아니라
이것도 안 되는데? 잠깐만. <laughs> 넌 억울하겠다, 그치? <laughs> 잠깐만. 아, 그럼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구나. 아씨, 어렵네. 이거 아닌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교점 어디야?
2, 2요.
야, 저게 어떻게 2,2가 나와? 2,4지. 교점 2,4야? 금방금방 해야 돼.
네.
네.
자, 어쨌든 이건데 <clears throat> 넓이 구하자. 그럼 넓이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자, 밑변은 t제곱 마이너스 루트 t고, 자, 높이는 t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2분의 1 곱한 건데 아마도 t-1로 제곱으로 나누겠죠? t-1에 제곱으로 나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limit t를 1로 보낼 건데요. 말했지만 얘는 이렇게 약분이 하나 될 거고 여기에서 뽑아낼 건데 그냥 여기서 뽑아낼 때 편안하게 뽑아냅시다. 자, 루트 t로 묶어보세요. 그냥 여기를 루트 t로 묶으시면은 여기는 t 루트 t가 남고 빼기 1이 남을 거예요. 그쵸? T 루트 t 빼기 1. 좀 뭔가 아쉽네요. 이렇게 빼면 안 되나? 잠깐만. T 루트 t. 잠시만요. 어떻게 하지? 잠깐만. 얘 어떻게 만들어? 못 만드는데? 얘 유리화 해야 되겠다. 유리화 안 하고 싶었는데 유리화를 해야 되겠는데요. 좀 귀찮네요. 다시 바꿀게요. 어차피 유리화 할 거면 원래 거에서 합시다. 이거였죠? 되었죠? 자, 유리화 스근하게 해볼게요. 자, 이 친구는 t제곱 플러스 루트 t, 얘는 t의 4제곱 마이너스 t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친구는 t를 하나 빼시고 t의 세제곱 빼기 1이 되겠죠? T의 세제곱 빼기 1에서는 t 마이너스 1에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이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유리화하면 인수는 무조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안 된다 싶으면 유리화 합시다. 알았죠? 이러고 나서 1 대입하면 1, 1이니까 2분의, 자, 이건 1이고 1, 1, 1, 3이죠. 위에 2분의 3이 더 있으니까 정답 4분의 3이 되겠네요. 그쵸? 3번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대건고 프린트였습니다. 대건고 모의고사 프린트. 잠깐 마무리하고요. 네.